미네랄이 부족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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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 목숨을 라이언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지하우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지하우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지하우스. 전투가 날 부른다. 지하우스. 카스의 뜻을 받들어. 전투가 날 부른다. 아등을 위하여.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가오가라. 아등을 위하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지하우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지하우스. 가오가라. 지하우스.
이샤투 가오가라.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지하우스, 내 목숨을 아이어에 가시의 뜻을 받들어. 지하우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가오가라. 가오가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전투가 날 부른다. 가시의 뜻을 받들어. 내 목숨을 아이어에 가시의 뜻을 받들어. 가오가라. 전투가 날 부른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가시의 뜻을 받들어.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지하우스, 전투가 날 부른다. 아둔을 위하여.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가오가라. 가시의 뜻을 받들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아둔을 위하여. 지하우스, 이샤투. 전투가 날 부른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아둔을 위하여. 전투가 날 부른다. 이샤투, 아둔을 위하여. 지하우스, 지하우스, 이샤투, 내 목숨을 아이어에. 전투가 날 부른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지하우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가오가라. 이샤투, 지하우스, 전투가 날 부른다. 가오가라. 아둔을 위하여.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가시의 뜻을 받들어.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전투가 날 부른다. 가오가라. 이샤투, 가오가라. 가오가라. 지하우스, 전투가 날 부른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 목숨을 아이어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지하우스, 내 목숨을 라이어에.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아둔을 위하여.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이샤투 가오가라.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나는 전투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인도하리라. 지하우스 카스의 뜻을 받들어. 이샤투 내 목숨을 라이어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업그레이드 완료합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이샤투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아둔토리다스 뭔가 내 목숨을 라이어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템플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목숨을 라이어에. 지하우스 이샤투
부름에 응하라.
연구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부름에 응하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내 목숨을 라이어에.
부름에 응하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목숨을 라이어에.
명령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내가 돌아왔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부름에 응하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뭔가 진짜.
내 생각은 카살베 템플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연구 완료.
내 목숨을 라이어에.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부름에 응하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가 돌아왔다. 내가 돌아왔다. 내가 돌아왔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날 활용해라. 내 목숨을 라이어에.
내 생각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부름에
목숨을 라이어에.
카살베 템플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돌아왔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내가 돌아왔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업그레이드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사칼라타스. 내가 돌아왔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가 돌아왔다.
히타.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좋았어. 내 목숨을 아이어에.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가 돌아왔다. 가겠다. 내가 돌아왔다.
그리 되리라.
준비가 끝났다. 내 목숨을 아이어에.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제라하.
내 목숨을 아이어에. 명령 대기 중. 지하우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 목숨을 아이어에. 내 목숨을 아이어에. 대기 중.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완료.
내가 필요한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가 돌아왔다. 내 목숨을 아이어에. 내 목숨을 아이어에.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가 필요한가? 죽기 딱 좋은 날이로다. 내 목숨을 아이어에.
카사르네 템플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나를 인도하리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그의 생각은
내 목숨을 아이어에.
카사르네 템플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카사르네 템플라. 그리 되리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전투 준비 완료. 내가 필요한가?
카사르네 템플라.
작전 준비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카살베 템플라.
연구 완료.
내 목숨을 라이어에.
원하는 바를
어, 진짜, 씨, 멍청한 새끼.
듣고 있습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원하는 바를 말하라.
작전 준비 완료.
내 목숨을 라이어에. 가오가
내 생각은
도움이 필요한가?
차원 카살베 템플라. 카살베 템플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작전 준비 완료.
내 목숨을 도움이 필요한가?
시겠는데요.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전투가 날 부른다.
전투카조이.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거긴 못 지겠는데요. 뭔가 있어요.
내 목숨을 라이어에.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두라스 가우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알았다.
업그레이드 완료.
카살베 템플라.
카시의 뜻을 받들어. 아둔 토리다스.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바로 시행하겠는데요.
아, 드디어.
지금은 착륙할 수 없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둔 토리다스.
작업 끝.
도움이 필요한가?
작업 끝.
카살베 템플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가 돌아왔다.
연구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작업 끝. 작업 끝.
지하우스. 알았다.
연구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부름에 의하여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송신바람 록타이. 알았다.
듣고 있습니다. 못 치겠는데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카사르네 템플라.
부속 건물 완성.
예, 대장님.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두나 두이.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연구 완료.
같은 생각이.
이샤투.
내가 돌아왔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지원장 안정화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듣고 있습니다.
이샤투.
연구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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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성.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이동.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연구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거긴 못 치겠는데요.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거긴 못 치겠는데요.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작업 끝.
전투가 날 부른다.
예, 대장님. 거긴 못 치겠는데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듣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내 목숨을 라이어에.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전투가 날 부른다.
기꺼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기꺼이. 문제 없습니다.
그대 생각은?
준비 끝났습니다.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업 끝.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네 가슴이
준비 끝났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준비 끝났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그렇게 하죠.
발키리 준비 완료.
이동. 갑니다. 이동.
거긴 못 치겠는데요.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차원장 안정화 완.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설정.
발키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지하우스.
두나 두이.
목표 위치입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작업 끝.
준비 끝났습니다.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칼라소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부속 건물 완성.
준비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 확인.
발키리 준비 완료.
카살베 템플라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부속 건물 완성.
준비 끝났습니다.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거긴 못 치겠는데요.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두라스. 네 가슴이
좋습니다.
전투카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오리.
전진 앞으로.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발키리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가슴이
업그레이드 완료.
준비 완료.
전투가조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준비 끝났습니다.
우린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준비 끝났습니다.
두라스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부속 건물 완성.
거긴 못 치겠는데요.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어디 한번 놀아볼까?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업 끝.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늦추지 않는다.
준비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어디 한번 놀아볼까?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발키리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안정화 완료.
작업 끝.
네 가슴이
발키리 준비 완료.
가오리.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발키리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우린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좋습니다.
전투가조
발키리 준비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가오리. 네 가슴이
문제 없습니다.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발키리
아군이 공격받고
전진 앞으로.
준비 완료.
있습니다.
가오리. 전투가조
문제 없습니다.
우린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알겠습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전투가조
발키리 준비 완료.
네 가슴이
준비 끝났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준비 완료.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설정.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발키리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발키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가오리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투가조
준비 완료.
연구 완료.
토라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전투가조.
준비 완료.